안녕하세요, 이음트럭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가장 인기 있는 모델 3.5톤 광폭 윙바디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 차량이고요. 차량 연식은 18년에 25만 킬로 주행한 6.6 와이드 모델로 나온 겁니다. 현대 정품 윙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외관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사고 부위 하나도 없고요. 상품화 작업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 좌측 라이트는 제가 교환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아주 새 걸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앞 타이어 상태는 <clears throat> 대략 tread가 70% 정도 남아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내외관 상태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스팟 자국 다 살아 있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무사고 차량이고 지금 up down 버튼, wing up down 버튼 여기 잘 설치되어 있고, 알루미늄 가드 어디 손상한 곳 하나 없습니다. 당연히 18년식이니까 요소수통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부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뽑힌 곳도 없고요. 방청 작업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연료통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뒷타이어도 상당히 tread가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 네, 컨디션이 굉장히 좋고요. 지금 보시면은 윙 날개 보시면은 CNC 인터내셔널이라는 회사에서, 법인 회사에서 소유했던 차량이에요. 1인 소유로 굉장히 잘 운행됐던 차량이라 굉장히 컨디션은 좋습니다. 네, 지금 그리고 뒷문짝도 우는 곳 하나 없고요. 습기 찬 곳 하나도 없습니다. 뭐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시는데 여기가 우글우글 되어 있으면요, 이미 습기가 다 먹고 이미 침투해 있다는 증거예요. 그런 거는 한 1, 2년 안에 습기가 다 차면은 문이 다 삭겠죠. 그러면은 이제 교환할 시기가 되는데, 이 문짝 뭐 별거 아니시라고 생각하시는데 한 짝에 45만원씩, 두 짝이면 90만원입니다. 네, 꽤 큰 금액이 들어가서 해야 되기 때문에 부담감이 되니까 이런 것도 차량 선택하실 때 잘 보시는 게 좋으세요. 네, 지금 보시면은 그리고 이쪽 날개도 어디 하나 뭐 크게 손상한 곳 없습니다. 뭐 스크래치 정도만 있을 뿐이지 뭐 이 정도면은 굉장히 양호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지금 반대편도 알루미늄 가드 및 하부 보시면은 컨디션이 굉장히 좋게 느껴지실 겁니다. 네, 이 정도면 컨디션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리고 제원이 좋겠죠. 아무래도 길이가 5200 나오는 6.6 와이드 정품입니다. 네, 실내는 후방 카메라, 뭐 블랙박스 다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음트럭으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뭐 당연히 개별 화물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법인업체에서 뭐 부피짐이라든지 아니면 8팔레트 이상 뒤에 공간이 넉넉하게 좀 남는 차량이 필요하신 회사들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